우리 모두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파이팅! 피카소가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상상은 모든 일의 출발점이다. 일을 시작하기에 앞서 온 정성을 기울여 상상하라. 당신이 상상하는 모든 것은 현실이 된다. 투자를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께서 해주셔야 할 정성은 구독, 좋아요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인팩트TV 임팩트입니다. 이번 영상도 마코인 준비되었는데 여러분 드실 준비 되셨나요? 준비되셨다면 채널 고정.
돈을 벌고 싶니? 부자가 되고 싶니?
오늘의 팩트뉴스. 디즈니 캐릭터 NFT drop 출시 하루 만에 매진. 마나 하락 세기형 패턴 상방 이탈 시 상승 전환 전망. 루나 링크 차트 움직임 유사. 루나 단기 하락 가능성. crypto 공포 탐욕 지수 21, 극단적 공포 지속. 우크라이나 전쟁의 참혹함 알리기 위한 NFT 발행. 오늘의 팩트코인. 요즘 정말 핫한 코인이죠. 방어력, 상승력 1위 코인입니다. 러시아의 이더리움이라 불리며 디지털 자산의 개발, 전송, 거래 및 DApp 개발을 위한 플랫폼인 웨이브입니다. 리스 지분 증명이라는 자신이 소유한 암호화폐를 다른 사람에게 리스로 임대를 해주고 보상을 받는 방식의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이 합의 알고리즘의 장점은 코인을 마이닝 노드에게 임대함으로써 staking된 지분의 규모가 늘어나기 때문에 해커들의 공격이나 운영의 안정성이 늘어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러시아의 이더리움이라는 이름답게 mainnet을 가지고 있으며 그 안에서 다른 DApp들이 만들어져서 하나의 생태계를 이뤄갈 수 있도록 하는 mainnet 플랫폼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팩트 차트. 작년 초부터 11월까지는 우상향의 방향으로 가다가 작년 연말 비트의 반감기로 하락장의 연속으로 웨이브 또한 방어하지 못하고 추세 전환되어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됩니다. 하지만 1월 말에 장대 거래량과 장대 양봉이 등장하면서 상승 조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장대 양봉의 윗꼬리입니다. 이 윗꼬리를 해석해드리면 아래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매도를 하고 이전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본전에 매도하려는 심리가 더해져서 강한 저항을 만들게 되어 끝까지 상승하지 못하면서 윗꼬리가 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고수들은 슬슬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이후에 한 달간의 조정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 조정 기간이 강한 상승을 만들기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매물대의 물량이 쌓이고 쌓여 바닥을 단단하게 다지고 차츰 늘어나는 양봉과 늘어나는 거래량과 함께 모든 이동 평균선을 돌파했을 때 매수 진입 타이밍입니다. 늦어도 13,000선에서는 들어갔어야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텐데 일반 사람들은 이미 고점일 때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고점에 물리는 현상이 나오는 것입니다. 정말 투자를 잘하시는 분이라면 조정기간에 분할 매수를 시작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웨이브는 사고 싶고 더 올라갈 것 같고 관심 종목으로 가지고 있으신 분들 앞으로는 어떻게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상승 다음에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습니다. 지금 구간이 중요합니다. 이 선에서 매물대를 단단히 쌓아주면서 조정 뒤에 저항을 돌파하느냐 아니면 버티지 못하고 하락 추세로 전환하느냐 문제인데, 보조 지표들로 보았을 땐 과매수 상태이기 때문에 매도세가 아직은 더 강한 상태이긴 하나 현재 매수를 고려하신다면 진입하셔도 됩니다. 단 손절선은 명확하게 지켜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현 선에서도 충분히 방어를 잘해주고 있고 무거운 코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상한선 돌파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늦은 막차일 수도 있지만 손익절 기준만 잘 지켜주신다면 충분히 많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시장은 조금은 위험한 상황입니다. 위험 자산군인 만큼 위기를 곧 기회로 보는 투자자들도 계시지만 빠른 정보를 통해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수익을 많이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저 팩트는 상승장에서는 상승 수익으로, 하락장에서는 그에 맞는 투자법으로 양쪽으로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란 밑에 있는 팩트 정보만 신청하시면 코인계의 신세계를 맛보실 것입니다. 100% 무료로 봉사해드리고 있으니 주저하지 마시고 딱 100분의 예비 건물주가 되시고 싶으신 분만 받겠습니다. 더욱더 맛있는 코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ellinger swings. High.